안녕하세요. 아, 장고입니다. 여기는 러시아입니다. 야, 러시아에 보니까 이 공원 참 아름답습니다. 공원도 아름답지만 여기 있는 여성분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타이타닉 한 곡 불러드릴까 합니다.
Don't you do that. Don't you say your goodbyes. Not yet. Do you understand me?
Happy?
Happy.
어, <laughs> 이 happy?
Happy.
아, 아, 좋아요. 야, 오늘, 어, 음악은 한국이나 서양이나 그 듣는 어떤 마음은 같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언어는 잘 안 통해요. 제가 잘 러시아 말을 잘 못해도.
Тебе понравилось, как он играет?
Да, мне очень понравилось.
음,
좋아요.
Спасибо. У меня очень такие впечатления яркие от этого всего.
음, 음,
Очень интересно.
음, спасибо. 어, 음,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음, 어, 피리
Мне очень понравилось, это было прекрасно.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좋아요.
좋아요. 어, спасибо.
아름다운.
아름답다.
네.
음, 네, 굉장히 그, 어, 미모도 아름답지만 음악을 듣는 마음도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뭐 어떤 그 느낌과 새로운 어떤 그 세계에 제가 오늘 어, 굉장히 그 좋은 마음으로 만끽하고 하는 것. 야, 전 세계에 이런 저 러시아 같이 땅덩어리가 큰 나라에서 어, 음악으로 이렇게 어, 마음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 일맥상통할 수 있는 그런 나라에 와 있다는 게 참 행복하고요. 어, 러시아가 어, 음악이나 뭐 클래식 뭐 여러 가지 음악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어, 굉장히 조예가 높고 그리고 굉장히 quality가 높은 그런 수준이라고 합니다. 야, 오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very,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My name is Janggo.